이거는 제가 응용 요리 또 해봤는데 냉동실에 그 야채도 좀 필요, 시금치하고 숙주가 있긴 한데 그래도 또 조금 뭐라 그러나 반찬 밑반찬이 필요해서 이거를 좀 이런 식으로 허브도 넣고 처음에 얘를 좀 약간 데리야끼 소스 비슷한 걸로 이렇게 좀 볶아놨어요. 볶다가 이제 양파 넣고 볶다가 이제 기타 재료를 넣고 이제 지금 볶고 있거든요. 그래서 냉동실에 이거 그 마늘쫑은 되게 다발이 큰 거였어가지고 싸긴 했지만 그때 딱 필요한 것만 해서 먹고 이제 썰어서 딱 깨끗이 씻어가지고 냉동실에 물기 빼서 썰어서 너무 그때그때 여러 가지 요리에 넣어 먹을 수 있어요. 마늘쫑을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오늘은 그 이탈리안 그 허브 있잖아요. 허브도 같이 넣고 이렇게 볶다가 데리야끼 소스도 넣어도 되지만 그 너무 서양식 요리여서 밑반찬에 그래서 굴소스 찾았습니다. 굴소스 선반에 있는 거 그거 넣어서 만들어 놓으면 어, 맛있게 밑반찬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뭐 또 추가해서 다른 요리에 넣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